우리 하나, 둘, 셋, 넷.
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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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
애교 국 좀 줘.
네. 애기 아닌데. 애기 아닌데.
어른이야? 애기지?
청소년인데.
어, 청소년.
야, 빨리 청소년 국물 좀 줘라.
얘만 부르지 마.
아, 동원이 빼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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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야, 엄마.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어디 있어요?
파랑새 노래하는 청포도 넝쿨 아래로.
아, 귀여워.
너무 옷을 왜 자꾸 만져? 커피.
조용해라.
<laughs>
먹고 싶은 거 없어요?
김치찌개.
네?
국물 따끈따끈한 김치찌개. 밥 따끈따끈한 거 숟가락 퍼서 김치 올리고 돼지고기 올리고.
알겠습니다. 그럼 김치찌개를 먹기 위해서 빨리 자도록 합니다.
네.
자, 누우세요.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주무세요.
네. 주무세요.
까꿍.
아니, 매운 라면을 먹었거든요. 아침부터 몸속에.
먹으면 맵지?
별로 안 맵네요.
진짜?
네. 아, 왜 자꾸 따라하는데요?
아니.
아니.
내가 언제 따라했어?
아니. 아니.
동원이 모든 얘기의 90%는 아니부터 시작해.
그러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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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 이렇게 말을 안 듣냐?
아니.
나도 형 하고 싶어.
안 돼요. 아직 남았어요. 오래 기다려야 돼요. 팔 아프죠? 발이 보들보들 아파 아파. 조금 기다려요.
여기 카메라 한번 찍어줘라.
아주 그냥 죽여줘요.
<laughs> 우리 <laughs> 박수 아무도 안 쳤어?
왜 귀여운데?
아.
난 지금 언제부터 이렇게 귀여웠는지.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본인이 아는 거야. 내가 귀여운지 자기가 알고 있어. <laughs>
구슬퍼 우수.
는 너무 유명해졌지.
네. 추억의 소야구. 없는 건달이 요리집이 무엇냐 기생집이 무엇냐 빰 이렇게. 추천. 뮤지선. 푸른 언덕에 하면서 일렉기타도 하면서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오늘 한번 봐주면 안 되겠니?
결과가
어떤 게 아쉬웠어요? 어떤 게? 어떤 게 아쉬웠어요?
아쉬운 거는 아니요, 그런 거 말고 그냥 이게
1등 못 해가지고?
상금 못 받아서?
아니요. 왜 자꾸 저를 이상한 쪽으로 부어 있으면 이게 아니 부어 있으면 이걸
손으로 먹어요? 마셔?
그냥 부어서 먹는 게 괜찮아요.
마시면 돼?
네.
생일 축하합니다.
동원아. 동원아. 선물.
오! 야, 이거 신발이다, 신발. 야,
좋겠다.
좋겠다, 좋겠다.
축하해.